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카페입니다. 검단신도시 센트레빌 어떻게 보시나요? 릴릴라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어, 부동산 공부를 교과서, 책 이런 걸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부동산 공부를 책이나 교과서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으면 인천 일 호선이 이렇게 관통했지 않습니까? 그럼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 있으면 여기 역세권을 사야지 왜 역세권 바, 바깥에 있는 센트레빌, 뭐 저 엘리프 이런 걸 왜 자꾸 물어보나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는 역세권은 경쟁률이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점수가 낮은 분들은 해봐야 소용없어요. 그래서 이런 데라도 어, 관심을 갖는 거죠. 어, 근데 제 생각에는 어, 지금 검단 신도시가 그렇게 가격이, 가격, 가격이 비싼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러면은 어, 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이 모든 상품에는 적정 가치가 있습니다. 이게 예, 적정 가치예요. 만약에 회사가 만 원짜리다. 어, 한 주당 만 원짜리다. 그런데 어, 가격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죠. 이게 만 원에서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움직입니다. 계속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이제 어, 주식만 그런 게 아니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양가가 계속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올라요. 그러면 주식은 안 그렇습니까? 주식도 막 적자 나는 회사 이런 회사는 이게 역사이클로 이렇게 되지만은 어, 돈을 계속 잘 버는 회사들은 이 가치가 계속 오릅니다. 근데 이게 적정 가치죠. 이게 적정 가치. 적정 가치가 이렇게 계속 오르는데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분양가, 공사비 이런 게 계속 오르니까 오른단 말입니다. 근데 가격은 가만히 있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물론 적정 가치 따라서 움직이죠. 그러면 여기서 사면은 적정 가치보다 만약에 적정 가치가 만 원인데 오천 원이에요. 그럼 뭡니까? 소, 수익 날 확률이 훨씬 높은 거죠. 여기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에 사면은 적정가치가 만 원인데 이만 원에 사면 손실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만 원에 사가지고 막 세력이 붙어가지고 막 올라가서 단기간에 오만 원에 팔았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 사자마자 며칠 만에 오만 원 올라가지고 대박이 났어요. 그러면 이런 것만 찾으러 다니는데 이거 잘못해서 만 원으로 떨어지면은 만약 일억 원을 투자했으면은 만 원으로 떨어지면 오천만 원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본전 찾으려면 어, 두 배를 벌어야 돼요. 두 배를. 반토막이 났지만 본전 찾으려면 두 배를 벌어야 돼요. 근데 실력 없는 사람이 두 배 벌기가 쉽습니까? 여기서는 오천 원에 샀으면 만 원까지 적정 가치만 올라가도 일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죠. 오천만 원 버는 건데, 어, 두 배 수익이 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수익 날 확률이 높은 거고, 이, 그러니까 투자는 정답을, 미래 정답을 아무도 모르죠. 모르니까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확률이, 확률이 여기는 수익 날 확률이 높은 거고 여기는 손해 날 확률이 높은 거죠. 더 올라갈 때도 있어요. 근데 그, 그걸 매일 더 올라가지는 않고, 만약에 천 개 종목에서 한 열 개가 더 올라갔다 이거예요. 근데 이 열 개를 잡으려고 계속 여기서 투자하다가는 어, 패가망신하기 딱 좋죠. 돈이 아무 일억이 아니라 뭐 몇 조가 되든 세계 최고 부자든 이거 역사이클 타면 금방 거지 됩니다. 돈이 얼마나 많은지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사이클을 잘 타면은 자본금이 적더라도 금방 부자가 되는 게 투자입니다. 그래서 투자는 확률 게임입니다. 그래서 확률이 높은 쪽으로 걸어야 되는 거죠. 이게 저 수익 날 확률이 높아서 샀는데 어, 비록 수익이 안 나더라도 어, 여기서 손해 나는 것보다 손해는 안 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언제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수익이 안 나더라도 이 여기에 투자하는 게 정석입니다. 그럼 요즘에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게 검단 신도시는 계속 얘기지만 수도권이 우리나라 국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서울하고 인천이 있는데 이 수도권 집값이 다 비싼데 제일 싼 데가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가장 싼 데가 검단 신도시입니다. 그 다음에 싼 데가 영종도입니다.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고 가장 쌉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적정가치 수준 아니면 수도권 평균 집값만 올라가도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인천은. 그래서 인천에서도 구도심도 사도 올라가겠지만은 신도시가 더 빨리 올라가니까 신도시를 관심을 갖는 건데, 신도시 중에서도 가장 싼 데가 검단 신도시라 관심이 많다고 봅니다. 칠십사 타입 미분양 날까요? 엘리프에 청약통장 쓰고 계약 마음 없었는데 분양가가 생각보다 낮게 나왔네요. 미분양이 있으면 줍고 싶은데 그거 기다리다가 엘리프마저 놓치진 않을까 싶기도 하고 심란하네요. 어, 이 줍줍은 그 주택수에 포함이 안 돼서 어, 잘 사고 동도 잘 고르면은 괜찮은데, 어, 문제는 이제 그 동원 자금이죠. 동원 자금이 엘리프 살라고 청약을 청약 통장까지 썼는데, 어, 만약에 이 센트레빌이 줍줍이 나와서 센트레빌 주웠는데 엘리프가 당첨됐다. 그러면 엘리프도 놓치는 거죠. 돈은 한정적이니까요. 그거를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고수님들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엘리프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이긴 한데 센트레빌이 더 좋다고 봐요. 어차피 둘 다 비역세지만 엘리프 일 점 칠 킬로미터, 센트레빌 일 점 오 킬로미터고요. 초중고 유치원 바로 옆인 것도 좋고요. 엘리프는 전에 신동아가 분양 당시 가격이 메리트 있는데 계룡에서 가격 올린 게 좀 아쉽네요. 펜트하우스 비교시 엘리프 펜트는 테라스 면적이나 공간이 정말 쓸 수 없을 정도로 만든 반면 센트레빌은 펜트다운, 펜트다운 테라스 크기입니다. 평수도 더 넓고 가격도 더 싸고 수많은 수입 옵션도 다 포함이고요. 역세권만 조금 포기한다면 칠십사 에이 실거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도 괜찮아 보이고요. 역세권은 상관없습니다. 청약을 못 넣으니 줍줍으로 가야 되는데 물량 나올지 궁금하네요. 그 사이에 엘리프는 안 팔릴 것 같긴 한데. 아, 음, 칠십사 에이가 평면도랑 분양가가 괜찮아서 모르겠네요. 엘리프는 말씀하신 대로 잔여 물량 계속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 보입니다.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지만 주변, 주변 개발 소식이 없는 것도 아니니 괜찮아 보이긴 해요.
엘리프 청약률 생각해보면 여기도 입지가 백 퍼센트 줍줍 나올 것 같은데요. 전 센트레빌보다 엘리프가 더 좋아 보이는데요. 호수공원 완공되고 도서관, 예술회관 등이 들어서는 것이 더 낫지 않을지. 엘리프보단 좋다고 봅니다. 바로 완판 안 될 것 같고 엘리프보다는 빨리 완판될 듯 합니다. 엘리프보다 센트레빌이 나아 보여요. 센트레빌이 더 낫죠. 길 건너 유, 초, 중, 고 다 있는 것만도 크죠. 생활상가, 체육공원 등도 생길 텐데. 어, 센트레빌이 저번에 그 모델하우스 구경 가려고 그랬더니 아직 안 열었더라고요. 저번 주에. 근데 지금 열었다고 합니다. 아라역 사 번 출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둘 중 비교 중이신 상황이라면 엘리프 로얄동 로얄층 당첨되신 상황이시면 엘리프를 가져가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중학교는 추첨이고 고등학교는 선택적으로 상황에 따라 아이 진로에 따라 거리 따지고 가지 않는 것이 옳다고 보기 때문에 집 앞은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만 있어도 괜찮아요. 개인적으로 센트레빌 커뮤니티나 조경은 좋아 보이지만 공용 부분 관리비 꽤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무조건 센트레빌이 압승이죠. 서울 시민들이 보는 검단은 도낀 객긴일 겁니다. 그니까 비교하지 말고 마음에 들면 소신껏 사세요. 분상제 지역이라도 비역세권은 줍줍까지 가야 완편, 완판. 칠사 타입도 미달일까요? 어, 제 생각도 미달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자기가 마음에 들면 무조건 사라 그러는데 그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여, 이런 데서 자꾸 물어보는 게 내 마음에 들어, 드는 것보다 다른 사람 마음에 드는 걸 사야지, 만약에 두 개가 예민하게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도 다른 사람 마음에 많이 드는 걸 사야지 집을 나중에 매매할 때 빨리 나갑니다. 그리고 가격도 좋고요. 어, 그래서 이게 미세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도, 어, 그거를 또 판단을 잘 해야지, 어, 좋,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검단신도시 센트레빌 구경 왔어요. 흠이 죽겠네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어, 저번 주에 열었으면 저도 구경 가는 건데, 아, 아깝습니다. 이게 예약자만 가는 게 아니라 아무나 들어가면 된답니다. 그래서 가면은 이제 서비스로 커피도 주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커피 한 잔 먹고, 어, 구경도 하고 최신 트렌드도 보고, 어, 그 다음에 좋은 게 경품 추첨이 있습니다. 근데, 어, 이분은 저기 사람들 많다고 그러는데, 어, 일반적인 그, 저, 부동산 카페 분위기로 봐서, 어, 상대적으로 사람이 별로 없는 걸로 저는 파악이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별로 없으면 경품 당첨 가능성도 높겠죠. 뭐 로봇 청소기 뭐 경품이 뭐 한 열 대까지 되던데, 어, 경품 탐나시는 분은 집 근처면은 한번 갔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부럽네요. 가고 싶었는데. 선택이 폭이 커진 일 순위 청약, 좋은 기회일수록 놓치지 마십시오. 이렇게 프랭카드 걸어놨네요. 이거 보면은, 사진 보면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여기 막 줄 서가지고 기다리고 막 그래야 되는데, 어, 지금 비어있는 거 보니까 그렇게 사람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커피하고 팝콘하고 이런 데 커피가 또 맛있더라고요. 사람 은근히 많네요. 호호, 커피 마시고 집 가야겠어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선물이나 경품 행사 없나요? 경품 이벤트 있긴 한데 선물은 여타 모아랑 비슷해요. 모아 위치 좀 알 수 있을까요? 아라역, 아, 사 번 출구가 아니라 오 번 출구네요. 아라역 오 번 출구 바로 앞에 있어요. 텅텅 비었네요. 유유. 그러니까 경품 행사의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어후, 들어오는데 십오 분 기다렸어요. 유유. 그 타입 몇 개 볼 수 있어요? 아직 모아에 있으시면 주차 대수 좀 상담사한테 물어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 점 사오 대입니다. 어, 괜찮네요. 상담하면 뭐 주나요? 호호. 각티슈, 크크크, 큐. 어휴, 들어가서도 세대 내부 보는데 십 분은 기다렸네요. 오, 그래도 아주 없진 않네요. 모아에 전시된 타입이 어떻게 될까요? 예약해야지만 들어가나요? 예약 없이 그냥 들어갔었어요. 텅텅이네요. 이게 십구 일이니까 어, 어제 모아가 열었나 봅니다. 그 오늘 시간 내서 갈, 가고는 싶은데, 이게 저 부인도 저 직장 생활이니까 토요일 날은 그냥 집에서 둥글둥글 하는 걸 좋아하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어 이게 한 칠 개월 취직했다가 나가니까 체력이 딸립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꼼짝 못하고 뒹굴뒹굴 하고 있습니다. 내일쯤 이제 어디 뭐 밥 먹으러라도 잠깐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내일 컨디션 봐서, 어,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확대를 했는데 센터가 잘 안 맞네요. 구월 십구일부터 구월 이십일일. 어우, 짧으네요. 이, 이번 주 내일까지네요. 내일까지, 어, 연다고 합니다. 모델하우스. 매일 오후 네 시에 현장, 현장 추첨하면서 행운의 주인공 발표. 매일 오후 네 시에 발표하니까 한, 어, 세 시쯤 가가지고 구경 천천히 하고 네 시에 추첨 당첨됐나 보고 오면 되겠네요. 일 등 로보락 로봇청소기, 이 등 스타우드, 스타우드 냄비, 그 다음에 삼 등 스탠리 미니 텀블러, 사 등 코스트코 회원권, 오 등 배달의 민족 일만원권. 이 일차는 골드데이라고 그래서 황금 열쇠 두 돈. 와, 두 돈이면 백만원 넘는데요. 미니 골, 골드바, 스탠리 미, 미니 텀블러, 코스트코 회원권, 배달의 민족 일만원권. 삼 일차는 엘지데이, 엘지 스탠바이미 투. 이거 뭐지? 엘지 프리케어 공기청정기, 스탠리 미, 미니 텀블러, 코스트코 회원권, 배달의 민족 일만원권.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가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몸이 안 따라줍니다. 지금 피곤해서 뒹굴뒹굴 하고 싶고, 어, 두 가지입니다. 여기 사진 밑에 보니까 이벤트 참여할 사람이, 사람들이 많을까요? 크크크 그랬는데, 어, 얼마 없을 것 같아서 경쟁률이 낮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내 집 갖기 검단신도시 센트레빌 고민되네요. 내 집 좋아 칠칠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어, 이분은 좀 사진 찍는 거 별로, 어, 안 좋아하시는 분 같습니다. 사진 한 장 달랑 올렸는데, 어, 상담받는 거 올려주셨습니다. 안에서 설명 들어보고 상담받아 보니까 모르는 것도 잘 설명해주고 좋긴 한데 묘지 보이는 게 너무 단점인 것 같아요. 그렇게 올리셨습니다. 아, 센트레빌에서 묘지가 보이나 봅니다. 그래서, 어, 삼 년 전에 그 저 왕릉 있는 데 거기를 시야를 가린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를 다진 거를 부시느니 뭐니 한참 말이 많았었죠. 근데 이제 안 부시는 걸로 결정이 났죠.
어, 그랬는데 제가 삼 년 전에 들은 기억으로는 그 검단 신도시 주변에 묘지가 많은데 묘지를 다 이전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결정이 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신도시 옆에 저 공동묘지가 있으면 그 별로 안 좋아가지고 묘지를 다 다른 데로 이전한다고 그렇게 뉴스에서 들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초등학교도 바로 앞, 아라초가 아니고 발산초로 배정된다고. 왜요? 구도심 학교라 싫으신 거예요? 아니면 거리? 거리요. 초등은 무조건 가까운 곳. 모아 타입이 뭐뭐 있나요? 팔십사 에이랑 백일 두 개 있었던 것 같은데 타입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묘지 다 이전한다고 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맞죠? 저도 이거 뉴스 다 들었습니다. 티비에서도 뉴스 나오고 신문에서도 다 썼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결과는 모르겠어요. 저도 그 다음에는 못 들어가지고 제가 뉴스를 또 옛날에는 그 투자 공부한다고 그 뉴스 뭐 저 하여튼 그 컴퓨터를 이십, 이십 시간 머리 박고 살았습니다. 네 시간 자고 네 시간도 여기 은행 뭐 잔동 바꾸러 가고 뭐 그리고 잠도 별로 못 잤어요. 이렇게 어 처음에 한 삼 년을 그렇게 지냈더니 제가 시력이 이 점 영이었었는데 안경 안 끼고 이 점 영이었었는데 노안이 와가지고 지금은 다초점 렌즈 끼고 삽니다. 어 그래서 이 투자 공부할 때는 뉴스도 엄청 봤었는데 지금은 이제 게을러져 가지고 <laughs> 이제 투자도 이제 손해도 안 보고 잘 하고 있으니까 뉴스도 안 보고 게을러졌습니다. 어, 다시 또 근데 이제 회사가 이제 한 사 년 사 개월 남았거든요. 이번 달까지. 요, 요때는 어, 회사에 집중하고 어, 체력 관리 잘 하고 잘 정년 퇴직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투자에 전념해야죠. 천주교 묘지, 일반 묘지 등등 이전 못합니다. 아, 그렇군요. 도로 양쪽으로 묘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인천 서구에서도 이전해 보려고 했는데 묘지라서 쉽지가 않은 듯 합니다. 아, 그런 문제가 있군요. 하여튼 어, 우리 집은 그 묘지 근처가 아니라 참 다행입니다. 이거 어, 경관에 조금 문제가 있긴 합니다. 어떻게 해결이 될지 어, 모델하우스에서 그 전문가들이 설명해 주겠죠.
묘지보단 초등이 더 문제죠. 입주시 아라초로 배정해달라고 해도 분양 당시 발산초 공고라 기존 입주단지에서 반발이 많이 나올 거라 안 될 겁니다. 아파트 자체는 좋아 보임. 아마 아라초 초과밀이라. 묘지가 한두 개 보이는 것은 모르겠지만 많이 보인다면 두고두고 스트레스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묘지가 보이기도 하는가요? 그쪽에서 묘지가 보이려면 서양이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 그래서 어, 묘지 뭐 저 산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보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그 당사자는 또 틀립니다. 그 생각하는 게. 여기서 하는 말로는 단지 한 개는 보일 수 있다고 하네요. 초등학교 쪽으로 당첨되면 할 사람은 할 듯해요. 아라초 초과밀은 악재로 작용하겠네요. 초등학교는 해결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건지 모르겠으나 호갱노노 초등학교 보니 예미지나 유승한내들 여기가 아라초로 배정이 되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 두 곳은 차라리 인천 해든이 가까워 보입니다. 교육청에서 알아서 분산 배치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해든초도 과밀입니다. 이게 검단 신도시는 다른 동네는 어린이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한 명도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 검단 신도시는 어린이가 바글바글해요. 한 단지에 천 명 이상씩 된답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 주변의 초등학교 유치원은 다 과밀입니다. 해든이요? 해든초 처음에 개교했을 때 제일 먼저 등교한 아이들이 한신 유승이었습니다. 그 뒤로는 아파트 입주 러시로 초, 초과밀되었고 아라초가 개교되었는데 일부 개인적인 사유 있는 아이들이 전학을 가지 않으니 거의 반협박식으로 엄청 눈치받고 전학 온 아이들이 아라초 친구들입니다. 근데 다시 해든으로 가라고요? 재밌네요. 단점은 많이 보이네요. 우선 역은 절대 못 걷는 위치, 신도시 경계 끝이라 경계 밖의 묘지 등의 상황은 어떻게 조치될지 모릅니다. 아, 경계라 그렇군요. 검단 신도시 요 끝이라 구도심 요 묘지가 보이는군요. 딱 한 가지 유초중 품었자는 건데 배정초가 저리 나오면 메리트 있을지 오히려 약오르지 않을까요? 아파트를 소유한다는 건 실거주가 기본이라 해도 투자가 되는 셈인데 비역세권 최외곽이라는 점은 추후 안 좋게 작용하겠지요.
해든초가 modular 교실 시작했으니 다른 초도 modular 교실 검토할 수도 있겠네요. 아, 아주 그냥 유치원, 초등학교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다 과밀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보다 뭐 인원이 막 두 배 인원으로 하고 막 그런다고 합니다. modular 교실이라도 어, 초등학교마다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초등학교를 뭐 추가로 더 짓겠지만은 어, 그러기 전에 일단은 지금 입주가 더 빠른데요. 계속 입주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새로 들어오는 아이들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modular라도 져가지고 주변으로 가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여튼 오늘은 어, 검단신도시 센트레빌에 대해서만 알아봤는데요. 센트레빌이 역세권도 아니고 어, 좋은 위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검단 신도시 안에만, 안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중심부는 아니지만은 검단 신도시 경계선에 하여튼 안에 들어가 있고요. 어, 고, 제가 공부한 바로는 이 구도심은 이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주변에 구도심들은 십 년 전 가격 그대로랍니다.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은 구도심 이 저 아파트들은 아파트 가격이 그렇게 별로 오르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오래된 아파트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도심은 옛날 가격 그대로래요. 물론 이제 신도시가 발전하고 신도시가 많이 오르면 어, 서서히 따라 오를 것 같긴 합니다. 어, 그렇지만은 그래도 구도심보다는 신도시 새 아파트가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중심지에 잡으면은 베스트겠죠. 어, 그래도 신도시 안에 지금 싼 가격에 잡아놓으면 손해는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어, 상품 가치는 계속 올라가고 돈 가치는 뚝뚝 떨어지고 인건비, 자재비는 계속 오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이렇게 막 거품이 껴가지고 초급등한 그런 상황도 아니고 이 물가 상승률, 어, 그 자재비, 건축비 상승률, 인건비 상승률 이런 것 때문에 분양가가 계속 오르는 거기 때문에 돈 가치는 떨어지고요. 그래서 초고평가 상태로 간 게 아니고 물가 상승, 돈 가치 하락 이것 때문에 오르는 거기 때문에 어, 그냥 적정 가치가 계속 오르는 걸로 봅니다. 어, 그래서 돈 갖고 저축하는 것보다 능력이 되시면 집 한 채는 갖고 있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